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 젬백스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자, 젬백스에 관련해서 제가 어제 얘기했던 부분들 결과적으로 다 터치가 되고 돌파가 된 상황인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어제 얘기했던 거 한 번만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젬백스 일 차 저항 매물대가 여기서부터 여기 이러한 구간이 일단 저항 매물대로 작용이 되는 구간이고, 이 구간이 돌파가 안 되면 이 자리에서 비중을 줄이거나 매도, 그리고 이 자리가 돌파가 됐을 때 그때는 딱 여기 오만 육천 원 전후에서 제가 이제 매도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단 이러한 자리가 기본적으로 딱 터치가 됐습니다. 터치가 됐는데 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한 방에 돌파가 됐어요. 이 자리에서 두들기는 흐름 없이 한 방에 돌파가 됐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 자리 오만 육천 원까지 또 한 번에 올라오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자리에서 결과적으로 또 돌파가 됐다? 아니, 돌파가 되고 오만 칠천오백 원까지 갔고 결과적으로 오만 육천오백 원에서 종가 마감이 된 거고, 일봉상으로도 지금 이렇게 완전히 상승으로 쳐 올랐는데 이거 육만 원, 육만 오천 원, 칠만 원 그냥 전고점까지 한 번에 가는 거 아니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늘 매도를 안 하겠다라고 충분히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 흐름 자체가 정말로 그런 기대감을 극대화시키면서 만들어줬어요. 자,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딱 이렇게 보면 사실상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마디로 이제 아까 제가 얘기했던 오만 육천 원 구간 이 자리에서부터 주가가 빠진 거, 한마디로 여기서 하락이 나오고 기술적 반등 또 하락이 나왔어요. 한마디로 이러한 구간 같은 경우는 뭡니까? 말 그대로 매수와 그리고 매도에 관련된 공방이 그렇게까지 치열하지 않았던 자리입니다. 한마디로 하락이 나오면서 기술적 반등 나오고 하락이 나온 자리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러한 구간에서만 매물대가 조금 강한 거지, 사실상 박스권 등락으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매수 매도의 공방이 안 나온 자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자리예요. 근데 이 위에 자리, 한마디로 오만 육천 원 위에 자리, 이러한 자리는 뭡니까? 딱 여기 보면은 박스권 등락이 났던 자리고 또 박스권 등락이 났던 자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계속 하락 나오다가 기술적 반등 하락으로 나왔죠. 그죠? 근데 그 전에 어디서부터 어디? 여기서부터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 자리는 뭡니까? 계속 이 자리에서 말 그대로 주가가 하락이 나오다가 멈추고 횡보가 나왔던 자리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하락이 나온 자리고, 이 횡보가 나왔던 이 자리는 매물대가 정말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이 상단이 지금 육만 원 구간인 거고, 이 박스권의 중단이 오만 육천 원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뚫고 칠만 원대까지 간다? 저는 이거 정말 어렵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내가 지금 수익권에 있어, 혹은 내가 본전권에 있어, 손실권이 굉장히 컸는데 약손실에 있어. 그럼 나는 이 자리에서 매도를 전부 다, 절반도 아니라 매도를 전부 다 때려야 되는 자리라고 저는 지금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젬백스에 관련해서 일단은 뭐 이러한 관점이다 라는 거 일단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뭐냐면 젬백스가 나중에 칠만 원이 가고 팔만 원이 가고 십만 원이 가고, 그래 충분히 갈 수 있다 이거야. 근데 저는 그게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리스크 관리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젬백스의 수익률을 극대화하기보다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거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가 계속 오만 육천 원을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어제. 그리고 오늘 그 내용이 터치가 됐고, 매도를 한 사람도 있, 있을 거고 매도를 안 한 사람도 있겠죠. 근데 제가 왜 리스크 관리를 얘기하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얘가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잖아요. 그렇죠? 유상증자를 진행하는데 저는 걱정이 되는 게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유상증자 자금 조달이 과연 어느 정도로 진행이 될까? 원래 생각했던 유상증자보다 혹시라도 덜 진행될 가능성. 그렇죠? 그리고 혹시라도 유상증자에 관련해서 뭔가 내용이 바뀔 가능성. 그 이유는 뭐냐면 일반적인 종목들 유상증자 진행할 때 기본적으로 뭐 시설 투자에 진행을 해. 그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느 정도의 현금이 있고 어느 정도의 매출이 꽂히는 상태에서 더 잘 되려고 시설 쪽에 만약에 투자를 해. 저는 이런 거는 오케이라 이거야. 왜? 결과적으로 유중 매물 소화하고 갈 거기 때문에. 근데 젬백스 같은 경우는 지금 뭐예요? 자금 조달을 이미 너무 많이 한 상태예요. 기본적으로 얘 같은 경우는 벌써 비더블유 물량 남아있는 게 너무 많잖아. 근데 이 비더블유 자금 조달 한 게 너무 많은데 이걸로도 충족이 안 돼서 플러스로 또 일반 유상증자 진행하잖아요. 삼자 배정도 아니고. 그만큼 얘는 지금 뭐예요? 재무 상태가 저는 젬백스가 심각하다고 보고 있는 사람 중 하나인 거예요. 얘가 만약에 유상증자를 이렇게 진행했을 때 그 전에 자금 조달된 것들이 없어. 그리고 그 자금 조달 물량들이 나올 게 없어. 그러면 오케이라 이거야. 어? 근데 지금 보면은 젬백스 딱 여기서 반기 보고서 보면 이 자금 조달을 보면은 이 남아있는 물량들이 지금 너무 많다 이거예요. 많다. 어? 한마디로 십이월 달에도 삼십만 주가 나오고 내년 이월 달에는 팔십만 주, 내년 이월 달에 또 팔십만 주. 자금 조달을 이미 땡길 거, 사채로 땡길 건 이미 다 땡긴 상태예요 지금. 근데 그 물량들 중에 아직 안 나온 게 벌써 백육십에 백구십에 이거 뭐 딱 봐도 벌써 거의 이백이죠. 이 물량들을 거의 짜투리 물량 다 나왔다 치더라도 어쨌든 간에 딱 봐도 이백만 주의 물량이 대기가 되어 있는 상태야.
그리고 그러한 물량들을 가지고 어느 정도 수익을 뽑아내거나 어느 정도 자금이 다 이미 땡겨져 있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 내용이 안 되어 있으니까 이번에 이 유상증자를 한다는 거죠. 어? 심지어 이거 뭐야? 그 딱 보면은 채무상환 쪽에도 돈이 꽤 많이 들어가죠. 그쵸? 운영 자금이 들어가는 것도 지금 딱 보면은 이 지브이 천일에 관련된 연구개발 및 임상시험 비용이에요. 채무상환은 차입금 상환이고 남은 운영 자금은 연구개발 및 경영관리, 판관비 같은 거고. 그쵸? 이건 뭐 한마디로 직원들 급여 주고 뭐 이런 것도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그쵸? 연구개발 같은 경우도 이게 단기간에 성과가 안 나잖아요 지금. 임상 삼 상을 이제 들어가는 거잖아. 그리고 그게 또 몇 년이라고. 그럼 얘는 그때 동안 뭐야? 계속 적자라는 거야. 그럼 결과적으로 뭐야? 또 자금 조달을 해야 돼. 지금 당장 수익이 나는 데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뭡니까? 유상증자가 확실하게 다 본인들이 원하는 금액 혹은, 혹은 원하는 금액보다 더 많이 그 상태에서 완전히 납입이 완료가 되는 걸 보고 유증 물량 나오는 거 소화되는 걸 보고 그때 들어가는 매수면 목표가를 높게 잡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는 거예요. 크다라는 거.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어느 정도 수익권이거나 본전권에 왔으면 저는 매도를 좀 해야 된다라고 여전히 생각을 하는 입장이고, 여기서 만약에 더 날아간다? 그러면 그거는 뭐 어느 정도 뭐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이렇게 얘기해서 얘기했기 때문에 주가가 무조건 급락되길 바란다. 이거는 아니에요. 그죠? 그냥 걱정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이 자리에서 주가도 급등이 돼? 그럼 저는 축하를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 칠만 원에서 매도를 하세요. 뭐 더 가져갈 사람은 가져가고. 근데 어쨌든 간에 리스크가 조금이라도 신경이 쓰인다. 그럼 이러한 자리에서 일단 매도를 때리라는 거죠. 그쵸? 왜? 어차피 이러한 구간이 매물대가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가봐야 육만 원 혹은 뭐 오만 구천 원 맞고 이렇게 저는 빠질 가능성을 높게 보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이 구간을 뚫고 계속 가야 될 이유가 저는 젬백스가 없다고 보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러한 구간에서 맞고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젬백스에 관련해서 내가 정말 관심이 있는 사람이야. 나는 이 종목을 정말 끝까지 한번 들고 가보고 싶어. 그러면 일단 이러한 자리에서 뭐 일단 뭐 차익 실현 때려놓고 다시 이렇게 빠질 때 그때 아래에서 매수해도 사실 되는 거잖아요. 아니면 뭐 어차피 유상증자가 있으니까 유상증자 물량 대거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권리 공매도 이틀 전부터 급락 나올 거 아니에요. 이 물량 나온다고. 그럼 그거까지 나오고 나서 이 주가 매물 소화가 됐을 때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다라는 거죠. 젬백스 같은 경우는 일단 이십육 년도 삼월달 감사 시즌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 감사 시즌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진짜 매출 캐시카우가 지금 아예 없는 상태예요. 없는 상태. 계속 적자잖아, 적자. 그쵸? 매출액도 한 번도 천억 원 넘기지 못하고 당연히 이십오 년도 올해도 천억 원 못 넘깁니다. 상반기에 삼백칠십사억, 하반기 비슷하겠죠. 그럼 뭐야? 또 육백억대야. 또 많이 나와봐야 칠백억대야. 적게 나오면 오백대까지 갈 수도 있겠고. 그쵸? 이게 뭡니까 이게? 근데 주가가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 있어요. 어, 그렇다고 뭐 영업이익이라도 흑자가 되거나 순이익이라도 흑자가 되면 말을 안 해. 근데 여전히 적자 지속이야.
심지어 이게 내년 상반기에 감사, 감사 시즌이에요. 감사 시즌. 그러니까 그거 대비해서 지금 유상증자 하고 있겠죠. 재무제표를 개선해 보고자. 음, 어쨌든 간에 뭐 젬백스 제가 뭐 싫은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저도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뭐 일단은 젬백스에 관련해서 어느 정도 이제 브리핑을 다 드린 것 같고, 어제 뭐 이제 이 오만 육천 원대를 얘기했는데 오만 육천 원대가 오늘 뭐 찍히다 못해서 가격이 오백 원 더 올라간 상태에서 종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젬백스에 관련해서 일단은 뭐 영상을 일단은 뭐 오늘 정도에서 일단 종료를 이제 하도록 하고, 혹시라도 여기서 주가가 급등이 된다 그러면 축하드립니다. 저 뭐 배 아파하고 그러지 않아요. 왜, 왜 내가 그러겠어요? 다 뭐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이 주주들이나 다 잘 되기를 바라지 뭐 굉장히 뭐 안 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나쁜 신보는 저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더 올라간다고 하면은 정말 이거는 제가 축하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정말 뭐 내 예상을 벗어난 그러한 추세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굳이 제가 영상을 뭐 계속 찍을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만약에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맞고 빠진다, 정말 내가 예상한 흐름 그대로 나왔다 그러면 그때 필요한 분들에 한해서 혹시라도 또 필요하다면 또 이제 문의를 주신다면 그때 제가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관련해서 젬백스 굉장히 뭐 싫은 소리 얘기했는데 그동안 듣는다고 뭐 고생 많으셨고요. 뭐 이러한 자리에서 빠져나가신 분들 이제 뭐 미련을 버리시고 다시 또 이제 바닥권에서 주가가 올라갈 종목들에 관심을 가지고 그러한 종목들을 매매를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시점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것들은 이미 유상증자에 관련된 자금조달 공시가 이미 나왔거나 이게 아직 안 나왔다면 재무제표가 괜찮은 종목, 자금 조달이 필요 없는 종목, 그러한 종목들로 들어가는 거를 개인적으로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젬백스가 혹시라도 나는 추가적인 브리핑이 필요하다, 혹은 젬백스에 관련해서 매수와 매도에 관련 타점 끝까지 조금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 혹은 아까 얘기했던 젬백스 말고 다른 종목 괜찮은 거 있으면 그러한 종목들 어느 정도 추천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오삼일에 사사일삼 이쪽으로 젬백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젬백스에 관련된 대응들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같이 안전한 종목들로 일 차 상승 나오고 살짝 눌려서 그 다음에 급등할 굉장히 기다리지, 기다리는 시간이 짧을 종목, 수익률은 큰 종목, 대신에 재무상태나 실적은 안전한 종목들, 그러한 종목들을 드릴 거고요. 이러한 내용들에 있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개인 채널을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요거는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는 확인하는 대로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감사의 의미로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제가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들은 사실상 뭐 이제 코스피라던가 뭐 코스닥 이러한 지수와는 상관없이 그냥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항상 우리가 뭐 코스닥이 빠져, 코스피가 빠져, 그래도 항상 상한가하는 종목들은 있죠. 그래도 급등하는 종목들은 있죠. 뭐가 있습니까? 바로 시장 주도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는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결국에 갈 수밖에 없어요. 중간에 눌리더라도 결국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러한 히든 종목은 일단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인데 현재까지 오른 거, 그리고 지금까지도 오르고 있는 거, 그게 어떤 게 있죠? 전력 관련주. 지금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원전 관련주가 있어요. 그렇죠? 왜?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전력을 워낙 많이 잡아먹기 때문이죠. 이 부분의 수요가 넘쳐나고 공급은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에이아이에 관련된 종목들을 들어가기보다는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이 전력 그리고 원전 이 두 가지의 종목을 들어갔었어요. 그 종목이 다들 뭐 저희 구독자라면 아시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대한전선 그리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이번에 들어갈 히든 종목은 이 전력에 반드시 필요한 땡땡 관련주예요. 일단 이게 없으면 전력이든 전선이든 원전이든 그냥 말짱 꽝이에요. 이거는 지금도 수요가 폭발적으로 계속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이 공급을 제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것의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죠. 그러면 관련된 기업이나 종목의 주가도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데이터 센터든 반도체든 로봇이든 자율주행이든 일단 이게 없으면 돌아가진 않습니다. 작동이 안 돼요. 자, 이 종목이 제이의 두산에너빌리티 이 탄입니다. 제가 이거 두산 관련해서 어디서 매수가 나갔고 얼마나 목표가로 나갔었죠? 아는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이십사 년도 삼월 십오일 날 나갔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삼월 십오일이면 주가 위치가 어디입니까? 주봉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이십사 년도 칠월 달, 여기 이십사 년도 유월 달, 여기 이십사 년도 삼월 달이에요. 가격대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대였습니다. 이때 제가 목표가를 얘기를 하죠. 여기 보시면 사 분 십칠 초 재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구간이에요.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원전 얘기하죠. 대놓고 원전, 그리고 여기 에스엠알까지 얘기해요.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에스엠알, 그리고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 말씀드렸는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보면 딱 얼마에서 얼마 움직이고 있죠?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까지 결국에 제가 얘기한 가격까지 가고 흔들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제가 이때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어떻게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의 목표가를 잡았을까요? 이번에 이 히든 종목 제이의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것도 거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 비슷한 수익률, 이변이 없는 한 찍힐 걸로 보여요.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바닥권에서 잡아야지 이미 주가가 뜨고 나서 상승이 시작할 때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정확히 미국 주식 하나, 그리고 한국 주식 하나 각각 두 개씩 들어갈 겁니다. 저는 근데 이번에 한국 주식보다 미국 주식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왜? 아직 급등을 안 했지만 급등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내용들 종목 두 개 지금 잡으세요. 공일공 육오삼일에 사사일삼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을 드릴 거고, 바닥권에서 못 잡는다 그러면 이 종목은 놓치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 아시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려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저는 제 개인 채널을 빠르게 키우고 싶은 욕심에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고 싶은 마음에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 편하게 요청을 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십삼 년도 하반기 히든 종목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칩의 지속적인 성능 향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해요. 데이터 센터의 필수 핵심 소재입니다. 전력과 원전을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소재입니다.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점점 힘들 거예요. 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미국 주식에 관련된 종목 현재 매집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게 완전 바닥권에서부터 점점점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죠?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죠? 주식 같은 경우 음봉과 양봉을 오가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매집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벌써 일 년째예요. 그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상당 구간을 돌파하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 가격대를 넘어선다? 그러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아마 제이의 엔비디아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과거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종목, 아까 제가 예시로 두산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차트를 띄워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뭡니까 이거? 상반기 히든 종목. 딱 보시면 최저점 천일 원 찍혀있죠. 이게 언제였어요? 이십삼 년도 지금 보시면 시월달, 십일월달이었어요. 제가 아까 두산에너빌리티랑 같이 나갔던 종목 뭐뭐 말씀드렸죠? 대한전선, 대원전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원전선 지금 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이거 제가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딱 보시면 자, 뭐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쯤 되겠네요. 맞죠? 지금 보시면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최저가 얼마 찍혔어요? 천일 원 찍혀있죠. 그쵸? 지금 보시면 앞에 어때요? 음봉 하나 달려있고 여기 양봉 두 개, 양봉 하나 윗꼬리. 지금 보면은 어때요? 그때 과거에 대원전선 똑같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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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주가 어떻게 갔을까요? 보시면 이거 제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상반기 추천으로 나갔던 거니까 이렇게 윗구간에 초록 색깔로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위로 가면 어때요? 오천 원까지 거의 뭐 다섯 배 급등하는 거 보이신가요? 제가 이 초록 색깔 선 그어놓은 부분이 완전히 바닥권이었다는 거 지금 이렇게 뒤늦게 가서야 증명이 되죠. 그쵸? 이 종목 그리고 아래에 있는 국내 주식 아마 비슷하게 갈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뭐라고요? 이 히든 종목 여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바닥에서 잡지 않는 순간 이거는 놓치고 날아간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무료로 진행이 되고 금전적인 요구 아예 없으니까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이쪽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해당 종목들 미국 주식 한 개, 한국 주식 한 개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때도 두산에너빌리티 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나갔을 때 제가 이거 조회수 얼마 되지도 않아요. 구십팔 회밖에 안 봤어요. 그쵸? 왜 구십팔 회였을까요? 당시에 이 종목은 뭐야? 말 그대로 문자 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이 종목을 오픈했습니다. 이 영상을 그런 분들한테만 제가 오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야? 조회수가 별로 안 찍혀 있죠. 딱 구십팔 명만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구십팔 명 여기서 매수되신 분들 지금 주가 수익률 얼마예요? 육만 오천에서 칠만 원. 내가 얘기한 목표가 딱 찍혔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거 이 탄입니다. 반드시 받아가세요. 공일공 육오삼일 사사일삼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